자, 어법 문제. 자, 이십구 번 어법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that인데 이 that은 뭐뭐 있어? 접속사, 동격 접속사, 주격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 관계부사 that. 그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완전해. 주어 동사. 뭐다 이거? 접속사. 자, 추상명사 있어. That. 완전해. 뭐야 이거? 동격 접속사. 다음 주어 빼고 that. 주어 나가고요. 동사 불완전하지. 주어 없으니까 불완전. 이럴 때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 근데 만약 목적어야. That 나갔어. 주어 동사 목적어 날리고, 그지? 그럼 여기는 뭐야? 또 불완전. 목적 없으니까. 그리고 뭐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 맞지? 그다음에 장소, 방법, 시간, 이유의 부 저기 선행사가 있어요. 그다음에 that이 있어요. 뒷문장 완전해요. 이제 부사가 빠지긴 했지만 어쨌든 부가적인 품사 빠졌으니까 빠져도 완전한 거니까, 그지? 관계부사 that이다. 머릿속에 있는 상태에서, 그지? 자, 일단 일 번 뒷문장이 완전해. 그것은 구성한다. 그지? 일종의 어떤 어, theatrically, 그지? 극적인 어떤 costumary, 그죠? 연극에서의 의상을 구성한다. 그지? 완전하니까 접속사 맞고 them. 이거는 뭐니? 자, 옷이라는 것은 일종의 뭐다? 일부이다. 어떤 어떻게 사람들이 나타내는지 그 자신 자신을 세상에. 이때는 이 people과 them이 똑같아야 돼. 주어 목적어 똑같을 땐 themselves지. 그지? themselves. 답은 몇 번? 이 번. 자, 삼 번에 associated는 뭐야? 피피란 말이야. 피피. 관련된 의미. 그지? 타동사에서 왔는데 목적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피피가 맞다. 사 번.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고요. 형용사는 뭘 꾸민다? 명사 꾸미고 부사는 명사 뺀 나머지를 꾸민다. 잡놈을 꾸민다. 그럼 여기서 엘와이가 구입된 피피 꾸민단 말이야. 피피 이는 형용사잖아. 그지? 형용사 꾸미는 거 부사 맞네. <clears throat> 다 일 문장 일 동사 패션은 can also 동사 하나 다 끝났어. 그럼 동사에다 오픈 쓰면 안 되고 to open이 되거나 오프닝이 되면 돼. 그지? 그래서 이건 분사구문이니까 뭐뭐 하면서. 그지? 그지? 공간을 열어주면서, 행동을 위한 공간을 열어주면서. 그지? 그 답은 그래서 몇 번이다? 이 번이다. 그 얘기지? 자, 그 내용은 뭐냐면 패션에 관한 얘기인데 자기 표현과 행동을 위한 기반이 바로 패션이다. <clears throat> 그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어법 그렇게 풀면 되고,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트렌드라는 것은 트렌드, 이 글의 대상 트렌드. 트렌드라는 것은 트렌드 똑같은 말 뭐 있을까요? Fashion importance.
패션의 중요성 같은 말이지. 자, 일단 가보자. 자, 트렌드라는 것은 계속해서 제안합니다. 새로운 어떤 기회를. 자, 개인들이 restage 다시 설정할, 다시 조정할 그들 스스로를. 자, 뭐 하면서? representing 대표하면서 기회를, 변화를 위한 기회를 기회를 자, 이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트렌드가 궁극적으로 주는지, 개인들에게 힘을 그리고 자유를 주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은 must first discuss 토론해야 됩니다. 패션의 중요성을 뭐로서? basis for change 변화를 위한 기초로서. The most common 가장 흔한 설명은 제공되는 by informants 누구? 정보 제공자에 의해서 <coughs> 제공자로서 아, 의해서 제공되는 그러한 가장 흔한 그런 뭐 설명은 자, 뭐에 대해서, 왜 패션이 그렇게 매력이 있는가에 대해서 정보 제공자에 의해서 제공되는 설명은 바로 뭐다? that절 것이다. 그것이 constitute 구성한다. 일종의 어떤 theatrical 뭐다? 극적 연극의 어떤 costume 의상이다. 지금 보통 사람도 결혼식장 갈 때는 결혼식에 맞춰 가고 장례식 갈 땐 장례식에 맞춰 가잖아, 그죠? 일종의 연극이 되는 거지, 쉽게 말하면, 그지? 어? 인생은 연극이라고도 하잖아. 자, 마- 배우에 맞춰 그 인물에 맞춰 옷을 입는 거지, 그지? Clothes 옷이라는 것은 아, 일부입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나타내는지 그들 자신을. 아까 얘기했어, themselves 세상에 대해서. 다음 패션은 locate 뭐한다? 위치시킨다. them 그들을 현재에 관련하여. 뭐 관련해? Is happening in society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과 관련하여 또 패션의 자신의 자체 역사와 관련해서, 그지? 관련하여 관련하여 일 번 to 이 번 to. As a form, expression 표현 형태로서 패션은 포함한다. A host of는 뭐야? 많은, a lot of 똑같아. A lot of 많은 ambiguity 애매모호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Enabling 개인들로 하여금 다시 만들게 하면서 의미를. 어떤 의미야? 관련된 특정한 옷에 옷과 관련된. 자, 패션은 among 가장 간단하면서 가장 싼 방법이다. 자기를 표현하는. 즉 옷이라는 것은 can be inexpensively 가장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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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입되는, 그지? 구입되는 아, 될 수 있습니다. 뭐 하면서? 만들면서 그것을 쉽게. 그게 뭐다? 가목적어. to부터 끝까지 진목적어 맞지? 전달하는 것을 개념을 부의 개념, 지적인 상 여기서는 상태 말고 능력, 능력의 개념, relaxation 또 뭐의 개념? 편안함의 개념 또는 뭐 환경적 어, consciousness 의식의 어떤 그 개념을 전달하는 걸 쉽게 한다. 비록 이 중에 어떤 것도 사실은 아니지만 이기지. 맞잖아. 가난한 사람이 부자 옷 입고 다녀 부자인 척 하려고. 사실 아니잖아. 예를 들어서 패션은 또한 strengthen 강화시킨다. 에이전시 어떤 주체성.
다양한 방식으로. Open up 공간을 열면서, 열어주면서, 행동을 위한 공간을 열어주면서, opening up 뭐뭐 하면서, 그지? 지금 이제 opening은 ing고 저기 어서 피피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나올 때마다 써주고 있지만 외웁시다. Appearing은 뭐다? 뼛속까지 자동사. 아예 목적어 없습니다. Loving은요 타동사에서 왔으니까 백 퍼센트 목적어 와야 돼. 자, 브레이크 목적어였는데 broken이 되면은 목적어 앞으로 나갔다는 얘기야. 목적어 없어. 있었는데 없어진 거고. Give는 give일 때 목적어 두 개였잖아. 그지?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근데 기, given 되면 given. 그지? Given이 되면 어떻게 된다? 목적어 하나가 앞으로 나가니까 하나가 남는다. 그 말이야. 얘는 사형식 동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알았어요? 그 위에서 con associate는 broken이 온 거고 opening up에서 opening은 뭐다? Appearing이 온 거지. 그지? 응.